제 애장품은요, 지금 손에 끼고 있는 이 묵주 반지입니다. 타다. 묵주 반지입니다. 이거는 제가 엄청 어렸을 때부터 끼던 건데, 그래서 보시면 모양이 타원형이에요. 보이시나요?
아니.
아, 아, <laughs> 보이시나요? 예. <laughs> 타원형이에요. 제가 막 끼고 막 손 붓고 그럴 때마다 모양이 바뀌어가지고 오래 꼈다는 증거죠. 안 끼면 이제 불안할 정도로 애착이 가가지고 저의 애착 아이템 넘버원입니다.
반지가 많이 늘었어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이 반지? 골드색 반지는 아버지가 졸업 그 축하 선물로 사주셔서 이거는 되게 의미가 큰 반지였고, 이 세, 세 개? 세 개가 추가됐는데요. 제가 요즘에 액세서리를 사는 거에 꽂혔어요. 저도 원래는 액세서리 끼는 거 약간 불편하고 특히 반지는 더 불편했었는데 그 기분을 한번 알게 되면 약간 하나씩 뭐랄까 자신감을 조금 높여주는 느낌, 느낌이 나요. 네, 저 되게 추천드립니다.
책. 책. 제 애장품은요, 바로 책인데요. 책에 관심사가 그렇게 없었어요. 사실 영화, 뭐 스릴러물 같은 거를 되게 즐겨봤는데 책도 봐도 스릴러물, 범죄나 그런 탐정 같은 추리 소설을 되게 읽곤 했는데 어, 요즘에 들어서 이 책이 되게 나른한 책이거든요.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 옆에 소설같이 이제 그 작가의 일상? 그냥 일상적인 나른한 느낌의 글이 써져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바쁜 생활을 지내다 보니까 이렇게 책을 읽으면 조금 여유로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요즘에 아주 제가 애장하는 아이템입니다. 여러분도 책의 취미를 한번 더 보세요.
독서소녀.
독서소.